여기는 삼학도 난영공원의 무장애 등산길입니다. 길이 평평하고 아주 좋죠. 오른쪽에 경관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삼학도 바닷가고요. 배가 여기에 도착을 하면 여기에서 조기 작업을 하더라고요. 보이는 곳은 요트 마리나고요. 여기에 바다 박물관도 있고요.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전망입니다. 용당 부두래요. 자, 여기가 무장애 나눔길 정상입니다. 정상이 아주 낮고요. 그리고 길도 평평하게 잘 되어 있어서 무리 없이 등산하기 좋은 곳입니다. 자, 정상에 올라와서 이 정자에서 쉬면 좋겠죠? 여기 무장애 나눔길에서 내려오다 보면은 선창 쪽에 있는 요트 마리나입니다. 와, 노을이 너무 예쁘죠? 자, 저기 멀리 산 위에 뭔가 보이죠? 요즘 핫한 유달산 케이블카입니다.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잘 보이시죠? 지금 운행을 하고 있네요. 노을이 너무 멋져요. 가을 노을이 너무 멋지네요. 자, 이렇게 요트들이 많이 있고요. 자, 불빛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불빛이 비치는 곳은 어, 고기잡이 배들입니다. 요즘 명절 전이라 조기잡이들이 많이 있죠? 어, 어떤 걸 잡았는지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는데요. 고기 잡고 지금 정착하여서 어, 트럭들도 많이 들어왔고요. 트럭들이 이제 고기를 전국 방방곡곡으로 실어서 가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고기배들의 그 불빛이 너무 멋지네요. 장관이네요. 노을이 너무 멋져요. 노을 보여드릴게요. 와, 아, 반대쪽은 노을이 별로 없는데요. 이런 요트 있는 곳은 노을이 너무 멋집니다. 천천히 제가 돌려볼게요. 석양인가요? 맞아요. 석양이죠. 아, 진짜 해외에서나 볼 수 있는 환상적인 배경이네요.